안녕하세요. 픽스터 스분남 인사드립니다. 네, 오늘은 3월 23일 날 있을 NBA 전체 경기를 프리뷰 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스분남에게 큰 힘이 됩니다. 네, 많이들 부탁드릴게요. 예. 지금 저희 이제 가족방에서 매일 첫충 15% 이벤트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많이들 오셔서 좋은 혜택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첫 경기죠. 올랜도 대 골든스테이트가 붙습니다. 현지 시간 오후 5시입니다. 골스가 1.26배, 올랜도가 이제 4배를 배당받았고요. 올랜도가 플러스 8.5 핸디를 갖고요. 언오버 기준점은 216.5입니다. 예. 올랜도는 19승 53패, 처참한 성적을 가지고 있죠. 예. 올랜도는 홈에서 승률은 26%고요. 골스는 47승 24패, 원정 승률은 55%로 골스가 원정에서는 홈에서보다는 확실히 떨어지는 경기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팀의 최근 맞대결 5번은요, 골스가 3승 2패고, 특이한 점은 최근 붙었던 5번의 경기에서 올랜도 홈 2번이 있었는데 2번 다 올랜도가 골스 상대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두 팀의 상대 전적 5번은 전부 홈팀이 이겼다는 되게 특이한 데이터가 있습니다. 예. 언오버 기준점이 216.5인데요. 예, 216.5를 최근 맞대결 5번에 대입을 했을 때는요, 언더가 3번, 오버가 2번 나왔습니다. 최근 맞대결 2번에서 오버가 나왔고요. 예, 그 전에 있었던 3번의 경기에선 언더가 나왔던 두 팀의 맞대결 전적입니다. 예. 올랜도는 오클라호마 시티를 21일 날 이기면서 연패를 3연패를 끊고 승리를 했고요. 골스는 보스턴과 샌안토니오한테 연달아 지면서 지금 2연패를 기록 중에 있습니다. 샌안토니오 스퍼스와 할 때는 커리가 결장을 하고 휴식을 취했지요. 예, 그런 만큼 이번 경기에서는 커리의 좀 미친 활약을 예상해서 오버마헨, 골스 오버마헨 픽 추천드리겠습니다. 예. 두 번째 경기입니다. 예, 뉴욕 닉스 대 아틀란타입니다. 예. 아틀란타 같은 경우는 원정에서는 굉장히 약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그런 팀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뉴욕 닉스는 30승 41패, 아틀란타는 35승 36패로 패배가 더 많은 두 팀의 대결이고요. 뉴욕 닉스는 홈에서 승률이 43%고요. 아틀란타는 원정에서의 승률이 35%로 홈에서는 굉장히 강한 모습 보이는 아틀란타지만 원정에서는 굉장히 약한 모습 보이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뉴욕 닉스가 지금 두 배당 2.0 배당을 받고 있고요. 아틀란타가 1.85배, 뉴욕 닉스가 1.5 프렌을 갖고 시작합니다. 언오버 기준점은 225.5예요.
두 팀의 최근 5번의 맞대결에서는요, 3승 2패로 뉴욕 닉스가 웃고 있는 상황이고요. 225.5를 대입했을 때 최근 맞대결 5번의 전적은 전부 다 언더입니다. 이 경기는 뉴욕 닉스의 프렌과 언더를 묶어 가시면 수익이 날 것으로 예상이 되어지는 경기입니다. 언더 프렌 경기가 뉴욕 닉스 대 아틀란타가 되지 않을까 싶으면서 이 경기의 픽은 언더 프렌 두 개 다 묶어서 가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아틀란타 같은 경우에는 원정에서는 좀 이겨야 될 팀 같은데도 무기력하게 무너지는 모습을 많이 보여왔고요. 뉴욕 닉스는 반대로 홈에서는 꼭 승리를 하나하나씩 꼭 챙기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보여왔기 때문에 뉴욕 닉스 승 그리고 언더가 좋아 보인다고 말씀드릴게요. 세 번째 경기입니다. 밀워키 벅스 대 시카고 불스죠. 굉장히 재미있는 매치라고 생각되고요. 동부의 강팀 두 팀이 붙게 됩니다. 하지만 배당에서 나타나 있듯이 밀워키가 1.42배를 받았고요. 시카고 불스가 2.9배를 받았습니다. 시카고는 back-to-back 일정으로 밀워키 홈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부담스러울 수 있을 만한 그런 경기라고 생각되어집니다. 밀워키가 마이너스 6 핸디를 받았고요. 언오버 규준점은 231로 굉장히 높은 언오버 규준점을 받은 두 팀의 대결이 되겠습니다. 231을 두 팀의 최근 맞대결 5번에 대입하면요, 오버 1번, 언더 4번입니다. 그만큼 요즘 언더가 굉장히 안 나오고 오버가 많이 나오고 있는 느바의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경기 승패 혹은 핸디는 패스할게요. 굉장히 어려운 것 같고요. 최근 맞대결 5번에선 밀워키가 4승 1패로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왔고요. 44승 27패 리그 전적의 밀워키가 홈에서는 67%의 승률을 가지고 있고요. 시카고는 41승 29패, 하지만 원정에서 승률이 50%도 안 되는 46%로 원정 바보라는 별명이 있는 시카고가 되겠죠. 근데 반대로 홈에서는 그만큼 시카고가 강하다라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언더로 접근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승패나 핸디캡은 비교적 좀 어렵지 않나 생각해서 패스하고 언더 231 기준이라면 언더가 비교적 더 좋아 보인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내일 있을 마지막 경기입니다. 덴버 대 클리퍼스 두 팀이 붙게 됩니다. 덴버는 지금 7위에 랭크되어 있고 42승 30패, 홈 승률은 59%, 클리퍼스는 36승 37패, 원정 승률이 42%로 원정에서는 좀 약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클리퍼스가 되겠습니다. 최근 두 팀의 5번 맞대결에서는 덴버가 3승 2패로 클리퍼스를 만나면 더 많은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지금 클리퍼스가 좀 비교적 좋다고 말할 수 있는 거는 19일 경기 이후 꿀맛 같은 휴식을 취하고 덴버 원정에 가는 거기 때문에 체력적인 문제는 클리퍼스가 비교적 없을 거라고 생각해서 이 경기는 클리퍼스 프렌으로 보는 게 좀 유리할 것 같다고 생각되어집니다. 덴버가 지금 2연패에 빠졌고요. 체력적인 문제로 요키치가 많이 활약을 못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왔었죠. 그런 만큼 언더가 좀 좋아 보이기도 하면서 프렌도 좋아 보이는 그런 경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219.5가 좀 거슬리긴 하는데요. 언오버로 만약에 핸디캡이랑 언오버 하나만 가고 싶으시다면 6.5 클리퍼스 프렌을 더 추천드리겠습니다. 정확한 픽은 저희 가족방에서 공유할 예정이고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가족방 참여 방법이 잘 나와 있습니다. 매일 첫충 15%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많이들 오셔서 좋은 혜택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3월 23일 날 NBA 전경기 프리뷰 해드렸고요. 많이들 건승하셔서 좋은 수익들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가족방에는 스포츠 조합픽, 스포츠 정보, 결정자 이슈 가장 빠르게 공유해드리니까요. 많이들 오셔서 좋은 정보들 받아가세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가족방 참여 방법 잘 나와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스분남에게 큰 힘이 됩니다. 픽스터 스분남이었습니다.